여기 이마트. 근데 제주 와서 처음으로 제대로 된 무지개를 봤어요. 와, 우와, 무지개. 저기도 노을이 이뻐요.
팔목 무지개 없기야.
아, 무지개가 이렇게 동그랗게 돼 있네. 여기가 무지개가 더 진해.
갑자기 출금해.
이것은 엘지 광고가 아니에요.
됐어? 간다?
느영 나영 임페리얼. 저게 뭐 사투리 같은데. 그 성산일출봉. 느영 나영이 너랑 나랑인가? 왠지 그런 거 같은데요. 너랑 나랑 임페리얼.
<laughs> 이거 어떡하지?
이것은 광고가 아니에요.
이거 이쪽은 어떻게 해?
저기가 짬뽕집이 이 제주시에서 유명한 데예요.
자기야!
와, 근데 아파. 아, 나 맨날 여기 하늘 이거 실화야?
<laughs> 뭐야, 일어나기 없어, 일어나기 없어.
미세먼지 때문에. 와, 이거 하늘 색깔이 이거 이거 꼭 컴퓨터 그래픽으로 장난치는 것 같은데.
앉아서 하기. 앉아서 하기, 앉아서. 아, 이쁘다, 아, 이쁘다. 조금, 아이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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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조금, 아!
와, 와, 진짜 하늘 진짜 이거 와.
아, 이쁘다. 아, 이쁘다. 아!
저럴 줄 알았다.